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브엘세바의 언약을 세우고 서로를 공격하지 않는 화평의 언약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이 우물의 소유권에 관한 일로 아비멜렉을 책망하고 일곱 암양 새끼를 주면서 아브라함이 판 우물의 소유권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의 권세가 한 나라의 왕인 아비멜렉과 견줄 만큼 상당히 커졌음을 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하여 먼저 화평의 언약을 제안할 정도로 아브라함은 그 일대에서 강력한 세력이 되었죠. 이것이 아브라함의 능력이었을까요? 물론 아브라함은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을 충실히 이행했고 누구보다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전하며 하나님을 믿는 자의 삶이 이러한 삶이라는 것을 증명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열심 위에 은혜를 더하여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자가 되게 하셨죠. 결국 아브라함이 강력한 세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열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합해진 결과입니다. 그런데 많은 신앙인들이 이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어떤 자들은 자신의 열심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혜 없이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또 어떤 자들은 자신의 수고 없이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여 스스로 열심을 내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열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져야 좋은 결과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 경험들을 통해 깨달았기 때문에 둘 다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증명하는 구절이 22절입니다. 아비멜렉이 보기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있었는데 이에 대해 아브라함도 무슨 일이든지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돕고 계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단순하게 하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말만 전한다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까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있으면 그 일들을 통해 저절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굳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을 전할 필요도 없는 거죠. 오늘 말씀처럼 아브라함이 일하는 모습들을 보고 아비멜렉 스스로 하나님을 인정하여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과감하게 아비멜렉을 책망할 수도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아비멜렉 스스로가 아브라함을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아비멜렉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하고 계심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비멜렉은 당연히 하나님의 편 혹은 아브라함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은 결국 자신이 사는 블레셋 사람의 편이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죽고 난 이후 아비멜렉의 종들은 아브라함에게 소유권이 넘어간 아브라함의 우물을 덮어버리고 이삭의 우물까지 빼앗게 됩니다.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여 먼저 화평의 언약을 깬 것이죠. 분명히 아비멜렉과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았지만 아는 것과 믿고 섬기는 것은 엄연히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동하진 않는 거죠. 아비멜렉의 눈은 무엇을 보고 있었을까요? 창조주로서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만왕의 왕으로서 모든 나라들의 주인 되신 통치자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신 하나님, 환상으로 나타나시고 출산의 기적을 행하시는 복 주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을 받고 싶을 때는 하나님을 알았다가 이미 복을 받고 나서는 굳이 하나님을 더 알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블레셋입니다. 토라포션 봐예라 주간에 우리들은 무엇을 보고 계셨습니까? 창조주로서 모든 질서를 만드신 아버지, 만왕의 왕으로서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시고 하나의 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통치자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 계셨습니까? 아니면 아비멜렉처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복 주시는 하나님을 보셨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구원만 받으면 된다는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예수님을 보고 계셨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은 그냥 하나님을 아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바에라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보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일하심을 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까지 보는 것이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고 믿은 대로 삶에서 행동까지 해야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행동까지 동반되어야 하죠. 아브라함의 열심을 따라 실제의 삶에서 행동하는 믿음을 가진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으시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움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